안녕하세요. 오늘은 건강한 빵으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호밀빵에 대해 알아볼게요. 현대인들이 건강과 다이어트를 위해 빵을 고를 때 더 좋은 선택을 하기 위해 고민이 많으시죠? 호밀빵이 과연 왜 주목받고 있는지, 어떤 효능이 있는지, 또 어떤 분들이 조심해야 하는지 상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. 호밀빵의 주요 특징과 효능. 호밀빵은 일반 밀빵과는 다르게 독특한 영양학적 특징을 가지고 있어요. 가장 큰 장점은 식이섬유 함량이 정말 높다는 건데요. 식이섬유는 우리 몸에 어떤 도움을 줄까요? 소화 건강 개선. 호밀빵은 소화를 돕고 변비를 예방하는 데 매우 효과적입니다. 식이섬유가 장내 유익균의 먹이가 되어 장 건강을 촉진하죠. 건강한 장은 면역력 강화에도 큰 역할을 한다는 것 알고 계셨나요? 대장암 위험 감소. 식이섬유는 대장 내 발암 물질을 희석하고 배출을 촉진해 대장암 예방에도 기여할 수 있어요. 또한 혈당 지수가 낮아 당뇨병 관리에도 훌륭한 선택입니다. 혈당 지수란 음식 섭취 후 혈당이 얼마나 빠르게 상승하는지를 나타내는 지표인데요. 호밀빵은 혈당을 천천히 올려 당뇨병 환자뿐만 아니라 혈당 관리가 필요한 분들에게도 적합합니다. 혈당 조절. 혈당 급상승을 방지해 당뇨병 예방 및 관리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인슐린 저항성 개선. 인슐린 분비를 억제해 지방 축적을 방지하며 체중 관리에도 도움을 줍니다. 심혈관 건강에 미치는 긍정적 영향. 호밀빵은 심혈관 건강에도 큰 도움을 줍니다. 꾸준히 섭취하면 다음과 같은 효과를 기대할 수 있어요. 콜레스테롤 개선. 호밀빵은 엘디엘 나쁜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고 에이치디엘 좋은 콜레스테롤 수치를 유지하는 데 기여합니다. 트리글리세리드 감소. 혈중 지방 수치를 낮추어 심장 질환의 위험을 줄일 수 있습니다. 체중 관리에도 좋은 호밀빵. 다이어트를 고민하는 분들께 호밀빵은 아주 좋은 선택입니다. 식이섬유가 많아서 포만감을 오래 유지시켜주니까 과식을 방지할 수 있거든요. 연구에 따르면 꾸준히 섭취할 경우 체중뿐만 아니라 비엠아이와 허리 둘레 감소에도 도움이 된다고 해요. 포만감 유지. 적은 양으로도 배가 부르기 때문에 불필요한 간식 섭취를 줄일 수 있어요. 체중 감소 효과. 규칙적인 섭취가 체중 관리에 직접적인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호밀빵을 섭취할 때 주의할 점. 모든 음식이 그렇듯 호밀빵도 모든 사람에게 완벽히 적합하지는 않습니다. 특정 조건에 따라 호밀빵이 부적합한 경우도 있으니 주의하세요. 셀리악병 환자. 호밀에는 글루텐이 포함되어 있어 셀리악병 환자는 절대 섭취하시면 안 됩니다. 글루텐은 이들의 소화기 건강을 심각하게 해칠 수 있어요. 글루텐 민감성. 글루텐 민감성을 가진 사람들도 호밀빵 섭취에 주의가 필요합니다. 소화기 문제. 호밀빵은 일반 밀빵보다 소화하기 어려울 수 있어 소화기 문제가 있는 분들은 섭취를 제한하는 것이 좋아요. 호밀 알레르기. 호밀에 알레르기가 있는 경우 섭취를 피하셔야 합니다. 호밀빵의 다양한 활용법. 호밀빵은 샌드위치, 토스트, 스프 곁들임 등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어요. 특히 아보카도나 달걀과 함께 먹으면 건강하고 맛있는 한 끼가 완성됩니다.
요즘엔 호밀빵으로 만든 크루통을 샐러드에 곁들이는 것도 인기인데요. 바삭한 식감과 담백한 맛이 잘 어우러지죠. 결론적으로 호밀빵은 식이섬유, 저혈당 지수, 심혈관 건강, 체중 관리 등 여러 면에서 훌륭한 선택입니다. 그러나 글루텐이나 소화기 문제 등 개인의 건강 상태에 따라 적합하지 않을 수 있으니 자신에게 맞는지 신중히 고려해야 합니다. 특히 특이 체질이나 특정 질환이 있는 분들은 섭취 전 의료 전문가와 상담을 권장드려요. 오늘 영상이 여러분께 유익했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 더 많은 건강 정보를 원하시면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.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. 감사합니다.